네, 세 명 선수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세 명의 선수가 동점을 얻었습니다. 네, 이 중에 1위를 가려주셔야 됩니다. 어렵겠지만 1위를 가려주셔야 됩니다. 네, 먼저 참가번호 120번 시리즈 토탈 인니 김혜나 선수입니다. 그리고 참가번호 121번 바디트레스 정찬민 선수입니다. 네, 참가번호 123번 바디트레스 한이슬 선수입니다. 네, 세 명의 선수 중에서 1위 선수를 가리게 됩니다. 전면 라인업 프론트 포지션.
120번!
첫 라인.
120번!
여자 비키니 피트니스 네, 경기를 함께하고 계십니다. 1100. 네, 여자 비키니 피트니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, 예뻐야 되고요. 그리고 지방도 없어야 되고 근육도 많아야 되고 경기도 잘해야 됩니다. 네, 이 점을 꼭 양해하셔서 네, 모든 관객분들이 과연 세 선수가 어떤 선수가 1위가 될지 같이 한번 심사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라인.
123번 화이팅!
첫프로. 네, 감사합니다. 선수 여러분들 정리하겠습니다. 차렷, 경례, 사양자 퇴장하셔도 좋습니다. 여러분, 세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